지금 미국 곳곳에서 전력 공급 불안 경고가 울리고 있습니다. 풍력과 태양광 같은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해 정부가 막대한 보조금을 투입하고 있지만 그 부작용으로 전력망 투자 구조가 왜곡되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단순히 전기를 친환경으로 만든다의 문제가 아니라 전기를 안정적으로 보내는 인프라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텍사스, 캘리포니아 등은 여름철마다 정전 우려에 시달리고 있고 재생에너지는 날씨 의존도가 높아 공급이 불안정합니다. 하지만 보조금은 주로 풍력 태양광 설비 확대에 집중되고 정작 기저발전이나 전력망 보강에는 자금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결국 전기를 만들어도 보낼 수 없는 구조, 그리고 투자가 수요가 아닌 정책 신호에 따라 움직이는 왜곡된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문제는 단기적 전력 수급 불안을 넘어 미국 전체 경제 전략에도 위협이 됩니다. 전기차, 에이아이, 반도체, 리쇼어링 같은 첨단 산업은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수인데 지금처럼 구조적 불균형이 지속되면 기업 투자 유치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도 이천삼십 년까지 재생에너지 비중 삼십 퍼센트 확대를 목표로 삼고 있지만 계통 연결 부족과 잦은 출력 제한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태양광 출력 제한이 일상화됐고 육지 연결선로는 송전 용량 포화 상태입니다. 국내 에너지 정책은 재생에너지 확대에 무게를 두고 있으나 원자력과 엘엔지 발전도 여전히 주요 기저 전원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석탄 발전 역시 일부 수명 연장과 보완 투자가 병행되고 있습니다. 다만 정책 우선순위 조정 과정에서 일시적인 불균형 우려가 제기되기도 합니다. 즉, 미국과 한국 모두 친환경 확대는 빠르지만 전력망과 저장 설비 같은 핵심 인프라 투자는 따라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필요한 건 단순한 친환경 이미지가 아니라 안정성, 효율성, 지속 가능성을 모두 고려한 균형 잡힌 에너지 투자 전략입니다. 정부는 보조금만 늘릴 게 아니라 어디에 먼저 투자해야 시장 전체가 돌아갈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에너지 정책의 순서가 잘못되면 전기를 친환경적으로 만들고도 국민은 정전, 기업은 투자 철회, 국가 경쟁력은 뒷걸음질 칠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단순 태양광 풍력 설비보다는 전력망 보강, 에이아이 수요 예측, 축전지, 고압, 송전 케이블, HVDC, 이에스에스 등 실질적 전력 인프라 기업에 중장기 자본이 몰릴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미국과 한국 모두 정부 정책 리스크에 좌우되지 않고 기술력 기반으로 지속 가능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이 주목받을 것입니다.